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뜨거운 소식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바로 LAFC의 간판 스타 손흥민 선수가 클롭 아니면 나 떠난다 라는 폭탄 발언을 했다는 소식이 현지 기자회견장을 뒤흔들었다는 것입니다. 기자들은 순간 숨을 죽였고 회견장은 아수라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아직 이 발언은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이 아닌 현지 취재진들 사이에서 전해진 이야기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한 문장만으로도 MLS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 그리고 그의 존재가 팀 내에서 차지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생각하면 이 소식이 단순한 루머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오늘은 이 사태의 전말과 배경, 그리고 그 이면에 담긴 진짜 메시지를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현재 LAFC는 시즌이 끝나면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이 팀을 떠난다는 사실을 이미 공식화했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은 2022년부터 팀을 이끌며 MLS컵 5승, 서포터즈 실드 등 다양한 타이틀을 안겼고 손흥민이 합류한 이후에는 전술의 완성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하지만 감독 본인은 시즌 중 이미 이제는 물러날 때가 됐다고 결심했고 구단도 이를 존중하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후임 감독으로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는 인물이 바로 현 수석 코치 마크 도스 산토스였기 때문입니다. 도스 산토스는 체룬돌로의 오른팔로 구단 내에서 전술적 이해도가 높은 인물로 평가받지만 과거 밴쿠버 화이트캡스 감독 시절의 부진이 여전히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밴쿠버는 그의 지휘 아래 리그 24개 팀 중 23위로 시즌을 마감했고 플레이오프 진출에도 실패했습니다. 이런 전적이 있는 인물이 MLS 최고의 팀 중 하나인 LAFC의 사령탑이 된다는 건 팬들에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소식이었습니다. 현지 여론도 분열됐습니다. 그는 팀 전술의 뼈대를 만든 인물이라는 평가와 그는 실패한 감독이라는 비판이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그런 혼란 속에서 손흥민의 이름이 회견장에서 언급되었습니다. 일부 기자들에 따르면 손흥민이 구단 내부 회의 자리에서 만약 새로운 감독으로 위르겐 클롭이 오지 않는다면 나도 팀을 떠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말을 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물론 이 발언은 아직 공식 확인된 바 없으며 현지 언론 디 애슬레틱이나 LA 타임스 등에서도 공식 보도가 나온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기자회견장에 있던 관계자들이 일제히 긴장한 표정을 보였다는 점에서 단순한 소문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는 시각이 많습니다. 손흥민의 반발은 단순히 감독 인선 문제에 대한 불만이라기보다 팀의 철학과 관련된 문제로 보입니다. 그는 늘 팀이 하나로 움직이길 바랐고 감독이 선수들과 신뢰 속에서 리더십을 발휘해야 한다고 강조해왔습니다. 체룬돌로 감독 아래에서 그런 분위기가 형성됐지만 만약 도스 산토스 체제로 전환된다면 그 결속력이 깨질 수 있다는 우려를 드러낸 것으로 해석됩니다. 손흥민은 선수로서의 위치를 넘어 팀의 정신적 지주로서 LAFC는 단순히 승리를 쫓는 클럽이 아니라 문화를 세워가는 클럽이어야 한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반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리더의 책임감에서 비롯된 행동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LAFC의 구단 회견장은 순식간에 긴장감으로 뒤덮였습니다. 기자들이 연이어 질문을 던졌고 토링턴 단장은 현재 구단은 어떤 결정도 내리지 않았다며 진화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기자들의 시선은 모두 손흥민에게 쏠렸습니다. 그는 비교적 차분했지만 그 눈빛에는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이 팀의 미래가 불안하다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 그 한마디가 회견장을 무너뜨렸습니다. 일부 현지 기자들은 그의 발언은 팀 전체에 전기 충격을 가했다며 손흥민의 존재감이 이제는 감독 인선에도 영향을 미칠 만큼 거대해졌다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미국 현지 팬 커뮤니티에서는 그가 진심으로 클롭을 원한다면 구단은 움직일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이 흥미로운 이유는 손흥민이 개인의 이익이나 권한을 주장하기 위해 이런 발언을 한 것이 아니라 구단이 승리보다 철학을 잃지 않길 바라는 진심에서 비롯된 행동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히 스타 플레이어의 고집이 아니라 한 리더가 조직의 방향성을 지키기 위해 몸을 던진 행위에 가깝습니다. 토링턴 단장의 긴급 기자회견 이후 LAFC 팬 커뮤니티와 현지 언론의 분위기는 마치 한순간 얼어붙은 듯했다. 그동안 팀 내부의 불안과 손흥민을 둘러싼 여러 추측이 떠돌던 시기였기에 단장의 발언은 단순한 입장 표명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그리고 그 여운은 예상보다 훨씬 길고 깊게 남았다. 먼저 팬들의 반응은 놀라우리만큼 따뜻했다. 회견 직후 SNS에는 그의 진심을 믿는다. 토링턴의 말에는 위로가 있었다. 이 팀은 아직 살아있다라는 댓글이 빠르게 확산됐다. 팬들은 손흥민이 보여준 헌신과 팀을 위해 흘린 땀방울을 잊지 않았다. 단지 그가 경기장에서 웃으며 뛰던 순간 동료를 껴안고 포효하던 그 장면들만으로도 팬들은 충분히 이유를 찾았다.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이 도시의 상징이다. 한 팬이 남긴 이 짧은 문장은 손흥민이라는 존재가 LAFC와 팬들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분위기는 점점 감정의 연대로 번져갔다. 팬들은 단장의 메시지를 단순히 구단의 입장이라기보다 지금 팀을 지켜야 한다는 절박한 외침으로 받아들였다. LAFC 팬 커뮤니티에는 누가 옳고 그르냐가 아니라 지금은 함께 버틸 때다라는 글이 수천 개의 추천을 받으며 메인 페이지를 장식했다. 특히 경기장 밖에서도 팬들의 자발적인 행동이 이어졌다. 훈련장 주변에는 We Stand with Son이라는 손팻말을 든 팬들이 모였고 일부는 자발적으로 플래카드를 제작해 흔들리지 말자, 함께 나아가자는 메시지를 전했다. 현지 언론 역시 이 현상을 주목했다. LA타임스는 토링턴의 발언은 위기 속 구심점을 회복시키는 데 결정적이었다고 평가하며 손흥민을 팀의 영혼 Spirit of the Club이라 명명했다. ESPN은 보다 구체적으로 그의 진심은 숫자로 환산할 수 없다. 그는 이미 MLS의 문화적 아이콘이 되었다고 보도했다. 한 축구 전문 칼럼니스트는 손흥민은 자신이 떠나지 않아도 이미 팀 전체를 하나로 묶는 리더십을 보여줬다고 적었다. 이 같은 현상은 미국 축구계에서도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다. 보통 스타 플레이어가 구설에 오르거나 소문이 돌면 팬들의 신뢰는 쉽게 흔들린다. 그러나 손흥민의 경우는 달랐다. 오히려 팬들은 그를 중심으로 더 단단하게 결집했다. 이유는 명확했다. 그는 단 한 번도 변명하지 않았고 단 한 번도 구단이나 팬을 향해 불만을 내비치지 않았다. 모든 것을 경기장에서 그리고 행동으로 증명해왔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조차 손흥민은 언제나 이 팀 덕분에 제가 성장했습니다라는 겸손한 말을 잊지 않았다. 팬들이 그의 진심을 믿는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었다. 또한 일부 현지 언론은 이번 사태를 LAFC의 새로운 전환점으로 해석했다. 한 매체는 이렇게 썼다. 위기는 늘 진짜 리더를 드러낸다. 토링턴의 침착함, 손흥민의 침묵, 그리고 팬들의 단결. 그 세 가지가 LAFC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다. 이는 단순한 위기관리의 차원을 넘어 구단과 팬, 그리고 선수 사이에 형성된 신뢰의 생태계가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분석이었다. 특히 해외 언론에서도 관심이 집중됐다. 영국의 BBC 스포츠는 손흥민은 이미 유럽에서 충분히 검증된 슈퍼스타였지만 LAFC에서의 그의 행동은 리더십의 새로운 정의를 보여주고 있다고 보도했고, 미국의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 SI는 그의 무언의 메시지는 강력했다. 그는 말 대신 책임으로 대답했다고 평했다. 흥미로운 점은 팬들의 시선이 점점 구단 내부의 긴장보다는 미래에 맞춰지고 있다는 것이다. 많은 팬들이 SNS에서 이제 진짜 중요한 건 다음 경기라며 단합의 분위기를 이어갔고, 클럽 공식 계정에도 응원의 댓글이 폭발적으로 달렸다. 우리는 믿는다. 그는 돌아올 거야. 함께 다시 시작하자. 그 메시지들 하나하나가 마치 팀의 붕괴 직전에 내리는 따뜻한 비처럼 느껴졌다. 솔직히 말해 이번 사안은 아직 사실관계가 명확히 드러난 것은 아닙니다. 클롭 아니면 나 떠난다라는 말도 현지 기자들의 전언일 뿐 구체적인 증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가 현실적으로 회자된다는 자체가 LAFC 내부의 불안정한 분위기를 드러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손흥민은 언제나 팀을 위해 헌신하는 선수이고 그가 감독 인선 문제에 직접적으로 의견을 표명할 만큼 진심으로 팀을 걱정한다는 것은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그 진심이 구단 경영진에게 얼마나 전달되느냐, 그리고 팬들이 그를 끝까지 믿어줄 수 있느냐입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슈퍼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LAFC의 상징이자 MLS 전체를 바꾼 문화의 아이콘입니다. 그런 인물이 느끼는 불안과 소외감은 단순한 불만이 아니라 하나의 경고일 수도 있습니다. 구단이 지금 이 메시지를 가볍게 넘긴다면 그 대가는 결코 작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LAFC 기자회견장에서 벌어진 손흥민의 폭탄 발언 논란과 그 파장을 살펴봤습니다. 물론 이 소식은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은 아니지만 그 안에 담긴 메시지와 팀의 분위기는 분명히 현실적입니다. 손흥민이 진심으로 바라는 것은 단 하나, 팀이 방향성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태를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손흥민과 LAFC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